여러분은 알고 계신가요? 우리나라 전체 인구 중 13%가 노인으로 우리는 고령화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의학의 발달에 힘입어 오는 2020년이면 전체 인구 중 20% 이상이 노인인 초고령화 사회에 진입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노인들의 안전사고는 치료를 할 수 없는 지경인 사망에 이르기 때문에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가장 큰 원인은 안전 불감증. 그래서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해 지금부터 노인 안전사고의 유형별 사례와 그 대처 요령을 살펴보겠습니다. 요즘 핵가족화로 홀로 사는 노인이 참 많죠. 따라서 의료관리와 응급구조의 사각지대에 놓인 까닭에 노인 안전사고의 절반 이상은 살고 있는 집 안에서 발생하는데요. 노인은 운동 능력이 좋지 않죠. 큰 위험이 없는 가정 내에서도 마룻바닥에서 넘어지거나 화장실에서 미끄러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연세가 있을수록 더욱 위험합니다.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젊은 분들에 비해서 골다공증이 있으시기 때문에 골절의 빈도가 더 높고 뼈가 붙는 것도 더 지연이 되게 됩니다.
낙상 사고를 막기 위해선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된 깔판이나 안전 손잡이 등 안전시설을 마련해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아침 기상 때는 근육을 적응시킨 뒤 천천히 일어서고 보조기나 지지대를 사용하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분들 계시죠? 이불을 털기 위해서 베란다 밖으로 몸을 내미는 건 노인들에게는 아주 위험한 행동입니다.
나이가 들게 되면 근육의 양, 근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몸의 균형을 잡지 못하게 됩니다.
앞으로는 창문을 활짝 열고 베란다 내부에서 이불을 털거나 조금 불편하더라도 지상에서 털어야 한다는 것 꼭 기억해 주세요. 급격한 고령화로 자살도 노인 사망 원인 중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충청남도 정신건강증진센터에서는 정신건강과 위기상담 전화를 마련해 노인들의 삶에 대한 걱정을 덜어드리고자 시군청과 연계해서 노인 돌보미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상담전화 이용과 노인 돌보미 프로그램을 통해 정기적인 안전확인, 생활교육 지원 등 다양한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노인 스스로 삶의 활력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노인 대학을 통해 배움의 즐거움을 느끼고 경로당이나 마을회관 모임을 통해 다른 노인과 교류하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교통안전사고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80대 노인이 신호를 지키지 않고 도로를 건너다 달려오던 차에 부딪히고 마는데요. 노인 교통사고 사망자는 매년 늘어나고 있는 가운데 사망사고의 70% 이상이 보행 중 사고였습니다.
농가 근처에는 신호가 없는 경우가 많아서 차량이 알아서 피해갈 것으로 생각하고 무단횡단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이렇듯 노인 교통사고의 대부분은 무단횡단을 하다가 발생합니다. 집 인근 1km 이내, 아침 운동이나 농사를 지으러 가는 새벽부터 아침 시간대에 가장 사고가 많았는데요. 교통사고를 피하려면 운전자들의 눈에 잘 띄는 밝은색 계열의 옷이 좋고 길을 건널 때는 좌우를 살피며 신호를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또한 차량 운전이나 탑승할 때에는 노인들은 몸이 약한 만큼 더욱더 안전벨트를 꼭 착용해야 합니다. 하지만 정작 우리 지역엔 농촌 지역이 많다 보니 영농철 농기계 사고가 빈번합니다. 일손도 부족한 데다가 혼자 일하는 노인 농가가 많다 보니 농기계를 자주 사용할 수밖에 없는데요. 농기계 사고 대부분이 경운기 사고입니다. 위험에 대한 대처 능력이 떨어져 농로, 산길, 좁은 도로 등을 운전하다가 사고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연령이 많으신 분들은 운전을 하실 적에 꼭 천천히 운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젊어서부터 해온 농기계 운전이라고 자만하고 음주운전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초심을 유지하고 술을 드신 후에는 반드시 경운기 운전을 몰지 않아야 합니다.
진동이 크고 개방형 구조로 된 경운기는 오토바이만큼 위험하지만 자동차가 아닌 농기계로 분류돼 도로교통법상 제재를 받지 않습니다. 또한 비상등이나 전조등, 옆 뒷면을 확인할 수 있는 거울 등을 제대로 설치하거나 정비하지 않고 운전하는 경우가 많아 사고가 많죠.
경운기는 운전자를 보호할 수 있는 장치가 거의 없어 음주운전을 절대 하지 말고 안전수칙 준수가 필수입니다.
이분은 어디로 나가시려는 참인가 봅니다. 그런데 갑자기 승강기가 멈춰섰는데요. 이럴 때는 문을 억지로 열지 말고 안전수칙에 따라 침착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승강기가 갑자기 멈추면 당황하지 말고 비상벨을 눌러 안에 구조자가 있다는 것을 알려야 합니다. 이어 구조대원이 도착해 안전하게 엘리베이터 문을 열 때까지 기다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는 에스컬레이터 또한 노인들에겐 위험합니다. 보시면 노란 선이 있는데요. 이 노란 선을 벗어나 디딤판 측면에 발을 댈 경우 신발이 끼어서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노란 선을 벗어나지 않게 디딤판 중앙에 발을 딛고 안전하게 손잡이를 잡은 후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야외 활동할 때 흔히 발생하는 안전사고 사례를 살펴볼까요? 날씨가 따뜻해지면 나가고 싶어지죠? 봄이면 봄나물을 캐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럴 땐 어떤 안전사고가 발생할까요? 네, 산에서 미끄러지면 머리, 엉덩이, 손목을 크게 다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미끄러지지 않는 신발을 꼭 챙겨 신어야 하고 넘어질 경우를 대비해서 두 손을 자유롭게 하거나 산행용 스틱을 챙겨야 합니다. 그리고 산간 지형의 특성상 해가 지면 지형을 알아볼 수 없기 때문에 시야가 흐린 어르신들은 길을 잃을 수 있는데요. 여러 사람과 동행하거나 날이 저물기 전에 꼭 내려오는 게 좋습니다. 봄이 되면 농촌에서는 병해충을 막기 위해 논밭두렁을 많이 태우는데요. 이는 최고 징역형까지 처벌받을 수 있는 범법행위입니다. 불씨가 인근 산이나 집, 공장으로 번지면 대형 화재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논밭두렁 태우기는 병해충 방제 효과가 없고 해로운 벌레보다 이로운 벌레가 더 많이 죽어 농사 짓는데 불리합니다.
나이를 불문하고 발생하는 안전사고, 우리 사회에 만연한 안전불감증이 결코 일어나지 않아도 될 일을 부추기는 건 아닐까요? 특히 초고령화 사회로 변하고 있는 요즘 노인들의 안전의식은 더욱더 중요합니다. 사고에 노출될 경우 노인들은 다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생명까지 위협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 곁엔 위기에 노출된 노인이 많습니다. 사회의 관심과 배려가 필요하겠지만 노인 스스로 삶을 안전하게 살 수 있도록 안전수칙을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모두 함께 건강하고 안전한 삶을 살아갑시다.